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은 두렵고 답답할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오 년 이탈리아 볼로냐에서 라 가치상을 받은 그림책이 있습니다. 라 가치상이라는 것은 어린이 도서 분야의 노벨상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 책 이름은 곧 이 방으로 사자가 들어올 거야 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사자가 방을 나간 뒤 호기심 많은 소년이 사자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문 밖에서 소리가 들리자 소년은 사자가 들어오는 줄 알고 침대 아래에 숨습니다. 하지만 방에 들어온 건 다른 소년이었습니다.
두 번째 소년도 문 밖에서 소리가 들리자 깜짝 놀라서 이번에는 천장의 전등으로 숨습니다. 하지만 방에 들어온 건 또 다른 소녀였습니다. 뒤이어 개와 새들이 차례로 방에 들어오고 그때마다 다들 깜짝 놀라서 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사자가 자신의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사자는 자신의 방이 왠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침대의 위치도 그렇고 전등의 위치도 그렇고 무언가 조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미묘하게 달라진 자신의 방에서 알지 못할 두려움을 느낀 사자는 이불 속으로 숨습니다. 사자의 방에 숨었던 이들은 작은 소리만 나도 사자가 나타난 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자가 나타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모두들 자신이 숨은 곳에서 벌벌 떨며 사자에게 들킬까봐 두려워합니다. 두려움이 두려움을 낳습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렇게 두려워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은 삼촌 라반의 위협에서 잘 벗어났습니다. 이제 가족과 재산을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향에서 야곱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야곱에게는 삼촌 라반보다 형 에서가 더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야곱의 온 신경은 형 에서의 문제에 곤두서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찾아오십니다. 또한 야곱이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말씀을 통하여 심히 두렵고 답답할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마음속에 두려움이 가득한 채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야곱은 그들을 보자마자 하나님의 군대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하나님의 군대를 만나는 장면이 너무 쉽게 지나갑니다. 야곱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군대를 만났으면 무엇인가 심경의 변화나 반응하는 행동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일 절, 이 절만 보고 있노라면 야곱이 지나가다가 우연히 하나님의 군대를 만났고 별일 없이 헤어지는 모습 같습니다. 이것은 야곱이 형 에서의 문제에 너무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에 두려움이 가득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군대를 만나도 별 감흥이 없는 것입니다. 다른 생각에 빠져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군대를 보내셔도 그것이 무슨 뜻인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에 너무 함몰되어 있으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고민에 너무 심취해 있으면 하나님께 집중을 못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드려도 계속해서 딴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어도 온통 내 삶의 문제에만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야곱의 마음이 콩밭에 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신 이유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야곱의 마음 상태가 삼 절부터는 아주 자세하게 드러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사자들과 헤어지자마자 자신의 사자들을 에서에게 보냅니다. 가서 에서에게 당신의 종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으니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청하게 했습니다. 아마도 자신을 향한 에서의 마음을 떠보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문제를 어떻게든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자신이 직접 나서는 것이 더 빠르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야곱이 보냈던 사자들이 돌아왔습니다. 에서가 야곱의 사자들의 말을 듣자마자 군사 사백 명을 거느리고 야곱 쪽으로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자신을 치러 오는 것이 확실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때 야곱은 심히 두렵고 답답해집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족과 소유를 두 떼로 나눕니다. 한쪽이 공격당하면 다른 한쪽은 피하겠다는 만반의 준비를 세웁니다. 만약에 대비했지만 야곱의 마음은 여전히 심히 두렵고 답답했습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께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야곱은 이제 더 이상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어서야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줄로 믿고 자신의 두려움을 솔직하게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한 것입니다. 이때 야곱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간구했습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십이 절 말씀에도 보니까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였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지는 않지만 결론적으로 형 에서는 야곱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에서는 야곱을 보자마자 달려와서 맞이하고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입 맞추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렇다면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야곱에게 온 것은 공격하기 위함이 아니라 야곱 일행을 인도하고 보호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했던 것은 야곱 스스로가 그렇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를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항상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너무 문제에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시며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말씀하셔도 아무런 깨달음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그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려 해야 합니다. 그런데 두려워하고 다급해지면 그 순서가 뒤바뀌게 됩니다. 야곱을 보면 그렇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만반의 대비는 다 해놓고 그 다음에서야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먼저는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다가 안 되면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의 기도를 먼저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엎드리기를 바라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가장 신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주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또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확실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드릴 때 우리 마음에 실체가 없는 두려움은 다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새벽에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기도 제목보다도 하나님께 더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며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간구하실 때에 심히 두렵고 답답한 것과 같은 상황에서도 언제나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두려움과 우리의 삶의 답답함을 이겨내시는 영은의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언약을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만 더욱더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만 더욱더 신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심히 두렵고 답답한 상황 속에서도 언약을 세우시고 신실하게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주변에 두려워하고 답답해하는 이웃들에게 하나님을 온전히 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이웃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